안녕하세요. 세상에 둘도 없는 리뷰 둘리뷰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주제는 애플워치 뭘 살까인데요. 에르메스 제품이나 스테인리스 제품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그냥 6랑 SE만 두고 봤을 때 금액대 차이가 꽤 몇십만 원이 나잖아요. 전자기기를 살 때 제일 좋은 걸 사면은 확실히 그만큼 성능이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는 좋은 제품을 사서 오래 쓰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용량이 커지면은 그만큼 버벅거림 없이 빨리빨리 돌아간다는 특장점이 있죠. 그렇지만 애플워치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요. 처음에 쓸 때야 뭐 이것저것 많은 기능을 사용하지만 결국 쓰다 보면은 자기 사용 용도가 굉장히 한정적으로 줄어든단 말이에요. 출근할 때 애플워치를 집에 놔두고 오면은 거의 일상이 안 돌아갈 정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운동과 활동 기능, 메시지나 전화, 카카오톡 알림 이런 것도 좀 유용하긴 하지만 저는 간호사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약물 용량 같은 거, 시간 같은 거를 계산할 일이 좀 많거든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는 타이머와 알람 기능, 계산기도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고 그런 기본적인 기능들만 주구장창 하루 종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애플워치가 정말 꼭 필요하지만 뭐 고사양의 어플을 돌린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에게는 애플워치6도 오버스펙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아직 구매하기 전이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출시되어 있는 애플워치6와 애플워치 SE 이 두 가지 모델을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6만의 특별한 기능은요, AOD 기능, 심전도 모니터링, 그리고 혈중 산소 포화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기능이 더 첨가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OD 기능은 뭐 항상 시계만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손목을 바로 들어 올리자마자 시간을 그때그때 볼 수 있기 때문에 AOD 기능이 있으면 물론 더 예쁘고 좋겠지만 굳이 없어도 크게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심전도나 산소 포화도 같은 헬스케어 기능을 적재적소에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애플워치6로 가시는 게 맞고요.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요, 이거는 의료기기가 아니다 보니까 민감도는 조금 떨어질 수 있거든요. 가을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애플워치7에 혈당 측정 기능이 있다, 이런 루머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정확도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심전도도 그렇고 혈중 산소 포화도 그리고 혈당 측정 이런 것들이 기저질환이 없는 사람이 굳이 이거를 매일 잴 필요가 있을까? 심전도가 파형이 안 좋았을 때 아니면 산소 포화도가 많이 떨어졌을 때 그 순간에 딱 감지했으면 다행이고 감사한 부분인데, 이게 아무래도 의료기기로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 전적으로 의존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헬스케어 기능을 모니터링하는 부분으로 가고 싶다면 6 모델을 추천드리지만 굳이 꼭 고스펙을 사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재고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본인의 용도를 조금 더 파악을 해서 헬스케어 기능이 정말 꼭 필요한 경우나 그냥 외관상으로 AOD 기능이 꼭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애플워치6를 가시면 되고요. 그 기능 제외하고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다른 모델에도 충분히 적용되어 있으니까 나에게 꼭 필요한 게 어디까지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애플워치 구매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애플워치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